어우, 화장실이고. 확실히 빅게임을 위한 배라 선수가 광활합니다. 오, 구 점 칠칠 톤이었네. 안 커 보이는데. 선미도 널찍하고. 아, 드디어 출항하나 보다.
얼마나 나가야 돼?
가까우면 한 시간이고, 또 오래 나가면 두세 시간 정도 간대요. 네, 첫 포인트 어떻게 갈지 모르겠대요.
멀리 가면?
선장님도.
들어가, 들어가.
네, 들어가시죠. 아, 오늘도 날씨는 좋네. 바람은 아직 없고. 바람이 약간 있어가지고 묵네. 아, 스피닝 어렵다.
어려워?
네, 박자가 영 안 맞아. 남들 많이 쓰면 팔천 번이었으면 조금 나았을라나? 어떻게 올렸지? 어, 아이고.
밑에가 확인되고.
아, 해가 좀 죽었으면 좋겠는데 해가 너무 안 되네 오늘. 아침저는 괜찮았는데. 야, 이게 다 핏자국일 텐데.
끝날 때까지 희망을 가져.
<laughs> 마지막 불사르자 씨. 한 삼십 분, 이십 분 할 텐데 그것도 안 할래나. 냅다 물어줘.
들어갈 때 이제 팍팍 터져야지.
그래, 연장하고 잔뜩 잡아가죠.
이게, 이게 열 개가 다 들어갔는데도 하나도 안 물면
끝난 거야. <laughs> 제발 나와라. 마지막인 줄 알았더니 마지막은 아니었구나 아까. 일단 이 녀석을 오늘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가 이거 갖고 나온 게 게임파워 만 사천 번에다가 만 번 스풀을 달아서 루코즈로 감아갖고 나왔어요. 근데 될 줄 알았거든요 솔직히. 근데 역시나 피지 팔천 번의 피지리를 추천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확실히. 예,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까? 일단은 jerking 동작을 하다 보면 그 jerking 동작을 올리고 그 다음에 내리면서 이제 줄을 보통 감는데, 감는 동작하고 이제 다시 시작하는 jerking 동작이 살짝 겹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 경우에 보통 이제 피지릴이나 이런 것들은 같이 밀어 올려주면서 보통 이제 한 사십오 도 정도 남은 각도를 마저 감아 올리면서 jerking 동작이 스무스하게 들어가요. 근데 이 조합에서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자, 자꾸 엇박자가 나고, 엇박자가 자꾸 나면은 jerking이 꼬이는 거죠. 그래서 결국 팔천 번의 피지리를 쓰시는 게 스피닝에서는 가장 안정적인 선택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.
라도 한 마리 더 잡다. 아,
<laughs>
장어는 어떻게 맛이 간 것 같은데.
난 생각하면 이게 항상 엇박자가 나시. 어?
누구랑 걸렸는데? 누구랑 걸렸어.
우리 걸렸다고?
형, 형님이랑 걸린 게 아닌가?
아, 나랑 걸렸다, 나랑. 아니, 뭐, 한 번이라도 걸려야 뭘.
희망 고문도 안 들어와. <laughs> 희망 고문도 안 들어와요, 지금. 저 커플분 접으시는 것 같아서.
먹을 것도. 가운데 처리 어디에서 처리돼 있는 거야?
어떤 거요?
여기에서 꽂았어?
네.
어, 이거 희한하네.
일 번 가이드 지나서.
힘 더 못 받게 해놨네?
<laughs> 딱 센터 컷인 것 같더라고요. 진짜 끝인가 보다, 오늘.
거기 힘 더 안, 못 봤는데.
근데 작년에 이걸로 구십칠짜리 한 팔 킬로그램 조금 안 되는 부시리도 올렸을 때 별 문제는 없더라고요.
응. 야, 이거 위험한. 부실이?
네. 힘이 진짜 좋아가지고 딱 걸었을 때 그 이렇게 받치잖아요.
어.
받쳤을 때 이 버트까지 휘는 게 느껴졌어요, 그때.
여기까지 들어?
예. 그런데도 뭐 별 문제는 없더라고요. 썸네일 각이다. 오늘 낚시를 말해주는. 아이고, 물정은 점점 더 안 좋아지지만 남해까지 내려와서 진짜 쉽사리 접지를 못하겠네.
아, 마지막까지 한번 천천히 열심히 해봅시다.
왔나 왔나. 우, 진짜 진짜 끝이다. 에, 진짜 끝입니다, 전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전 접습니다, 이제. 오 분도 안 남은 것 같아. 아, 한 이, 삼 분밖에 안 남았어요. 한 이, 삼 분밖에 안 남았어요. 한, 완전 깜깜해져서 왔다.